아, 여기가 정관 추모원 공원인가 그래요. 아, 우리 저 앞에 형님 형수 정애자 덕자, 아, 이제 여기에 안치 하셨다고 해서 왔어요. 담배도 안 태우셨는데 이 폐암으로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일단은 제가 좀 보고, 아, 여기 상당히 좋네요. 아, 일단은 보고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네. 아이고, 형님도 할배가 다 됐네. 우리 형님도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엄마 편안하죠 이제. 안 아파서.
아이고, 아이고.
손녀봐.
아, 지금 요거 이제 형수님 사진이 요렇게, 예, 형수님 미륵부처라고 그래요. 형수님이 <laughs> 보통이 아니죠.
머리를 깎아놔도 억수로 나쁘지도 않아.
예, 예, 정말 인자하고 참 우리 형님 좀 잘해줬어야 하는데. <laughs> 아, 조가 고집이 장난 아니야. 소고집보다 더 심해. <laughs> 그래.
10, 088 2 끝에.
아이고, 형수님 참 고생 많이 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 이제 20분 정도밖에 안 돼요. 20분 정도밖에 안 돼서 이렇게 이제 요거 일단 제가 빨리 읽어볼게요. 딸이 엄마한테 부탁하는, 엄마 은영이, 엄마 너무 고생하셨고 자랑스러운 우리 엄마 감사해요. 우리 엄마 아픈 거 참고 견디느라 엄청 힘들었죠. 엄마가 아니셨음 아무도 그렇게 참지 못했을 거예요. 엄마 많이 사랑하고 보고 싶고요. 이제 아프지 말고. 정애덕님, 세상에서 제일 예쁜 우리 엄마, 편히 쉬세요. 사랑해요. 딸 은영이가 이렇게, 영원한 기록으로 제가 이렇게 남겨놓습니다. 여기 또 요건 아들 재현이가 사랑하는 엄마, 병원에 계실 때 우리 은유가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요? 은유가 손주 얘기하는 건가 봐요. 병원에 데려오기 그렇지 그렇게 걱정된다며 나가면 보자고 하시고는 손녀딸 얼굴도 못 보고 떠나셨네요. 걱정하는 엄마 마음 100번 이해해요. 감사해요 우리 엄마. 오늘 은유랑 같이 왔어요. 우리 곁에. 아우, 막 눈물 날라가네. <laughs> 자, 항상 엄마가 지켜보실 거라 생각하고 열심히 행복하게 살게요. 사랑해요. 엄마가 최고죠. <laughs> 그럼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잘 보살펴주고 왔어요. 손주도 여기 있고. 네.
아유, 자, 일단은 영상 여기까지만 남겨놓을게요. 예, 아유, 아이고, 자, 우리.
네, 또 하나 뭐 났네.
거기 대자에다가 지금 대웅전에다가 여기 보세요. 여기 이제 저기 뭐가 하나 이렇게 나 있습니다.
대길상사 여기 어디지? 대길.
불광사. 여기 불광사입니다.
길상사.
여기가.
아니, 길상사 그.
예.